이월 십일 월요일 오늘의 기도. 오늘도 하늘복으로 충만하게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한 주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감사로 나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새로운 날을 시작할 때마다 주님께는 영광이요 주의 몸된 교회는 한없는 사랑의 행위자가 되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저희 삶의 현장에서는 망각의 깊은 과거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은 가난도 아니요 궁핍도 아니라 세상과 짝하여 살면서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을 얻고 누리려고 그렇게 애바른 노력을 한 지난 날들의 부끄러움을 고백합니다. 생각할수록 후회스러운 지난날의 죄악을 보면서도 회개의 눈물 한번 흘리지 못하고 메말라버린 저희 양심을 주님 능력의 손으로 매만져 주옵소서. 답답한 마음, 곤고한 마음으로는 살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저희 영혼의 문제를 미리 아시고 예비해 주시고 섭리해 주시는 주님을 떠나 혼자 방황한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안타까운 심정으로 이 시간 주의 제단 앞에 고개 숙인 저희를 굽어 살펴 주옵소서. 이런 못난 저희를 붙잡아 주실 줄 믿고 왔으니 이 시간 사랑의 손으로 저희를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의 소중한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때를 따라 일용할 양식을 주시며 보살펴 주옵소서. 더러워진 마음을 보혈의 피로 거듭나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가정의 문제와 자녀들의 문제뿐만 아니라 크고 작은 갈등 때문에 괴로움의 눈물을 흘리며 주님 앞에 무릎 꿇는 심령도 있습니다. 위로의 손길로 안아주시고 주님 안에서 참된 평화와 안식을 찾게 하옵소서. 원치 않는 병마로 고생하는 성도가 있습니다. 치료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셔서 함께 예배하고 봉사하는 감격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입시와 취업의 문제로 깊은 고뇌의 늪에 빠진 젊은 영혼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그들의 앞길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에 속한 성도들의 가정마다 근심 걱정이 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직장에서 칭송받는 신앙의 길잡이가 될 수 있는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두 손 모아 기도할 때 응답이 있는 기도의 용사가 될 수 있게 하옵소서. 교회의 각 기관이 세웠던 목표를 능력 있게 실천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부족함이 없는 물질적인 궁핍도 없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사랑하는 교회로 소문나게 하여 주시고 저희가 내미는 사랑의 손길을 통하여 우리의 이웃이 주님을 영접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직도 몸이 불편한 가운데 살고 있는 분들에게 치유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